그러면은 삼, 삼은 구, 그 삼, 아, 구, 아홉 개. <laughs>
큰일 났다, 큰일. 일 났다, 일 났다.
맞는, 맞지 않아요? 아홉.
아까 정답 말했어. 삼십육 개.
아, 삼, 삼, 어, 맞아.
구, 삼, 이십칠. 아, 이십, 삼십육 개가 아니지, 이십칠. 아니, 봐봐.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맨 밑에까지 아홉 개죠?
그러, 네, 네. 아홉 개를 세 개 쌓는 거죠.
그렇지, 그렇지.
어, 네.
스물일곱 개.
네, 저 수포자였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맨 처음에 하나, 그 다음에 여덟 개, 그 다음에 스물일곱 개. 어, 지금 어떻게 하죠? 이게 등비수열이에요.
어, 그렇구나.
어, 등비수열이에요.
어.
수열이에요.
이거를 아이들이 지금 어른이 된 저도 머리로 상상하기가 되게 느리잖아요.
음. 맞아요. 수학에서는 요런 걸 가지고 내가 보지 않고도 직접 쌓아보지 않고도 상상으로 그거를 생각할 수 있는 거를 추론적 사고 능력이라 그래요.